네, 3월 4일 아침묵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난밤에 잘 주무셨죠? 예, 오늘 어떠한 계획이 있으십니까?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고요. 또 걱정스러운 일들이, 중요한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뢰하고 바라볼 것은 그 일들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것을 우리가 믿으며 그것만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말씀과 또 묵상의 글을 읽으시면서 함께 아침묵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2장 3절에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의 한 중풍병 환자를 네 사람이 데리고 왔다. 무리 때문에 예수께로 데리고 갈 수 없어서 예수가 계신 곳 위에 지붕을 걷어내고 구멍을 뚫어서 중풍병 환자가 누워있는 자리를 달아내렸다. 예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 환자에게 이 사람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사역을 시작하실 때 야단스럽거나 눈에 드러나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예루살렘에서 하신 일로 사람들의 환영을 받기는 했지만 한동안은 갈릴리 지역을 조용히 다니며 사람들을 살피는 일에 집중하셨습니다. 그러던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과 함께 본격적인 사역을 하십니다.
곳곳을 다니며 전도하고 아픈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고치는 등 예수님은 머지않아 많은 무리가 따르는 슈퍼스타가 됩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의 한 집에 들어가십니다. 소문이 퍼지면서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영혼이 갈급했으면 그렇게 몰려들었을까요? 예수님은 어느 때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모두가 조용한 가운데 말씀을 듣고 있는데 위에서 무언가 이상한 소리가 들려옵니다. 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잠시 후 지붕이 열리면서 침상이 내려옵니다. 그 위에는 중풍을 앓고 있는 환자가 누워 있습니다. 어찌된 일일까요? 네 명의 친구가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님이면 아픈 친구의 병을 고칠 수 있겠다고 생각한 네 명은 환자를 침상에 누이고 예수님께로 갑니다. 그런데 곧 난관에 직면합니다. 사람이 너무 밀집해 있어 예수님께로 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잠시 고민하던 친구들은 지붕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는 지붕을 뜯어 구멍을 냅니다. 그 열린 길로 친구를 내리면서 간절히 외칩니다. 선생님, 우리 친구를 좀 고쳐주십시오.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얼마나 사랑했으면 저토록 열심히 돕겠는가. 그들의 열심과 정성에 감동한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아들아, 네 죄가 용서받았다. 예수님은 중풍의 치유뿐 아니라 영혼의 아픔까지 회복되었음을 선언하십니다. 우리는 흔히 신앙을 1대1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신앙은 하나님과 나의 1대1 관계입니다. 하지만 신앙은 함께해야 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네 명의 친구들처럼 믿음과 사랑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함께할 때 신앙은 더욱 빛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본문을 읽고 또 묵상의 글을 읽으시면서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은 누구를 위한 것인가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우리의 믿음은요, 또 우리의 신앙은 나를 위한 것이죠. 죄인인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 예수님을 나의 주인 삼고 왕으로 모시고 또 그분과 동행함으로 우리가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 위한 것이 내가 나의 믿음의 이유이고 또 주님과 동행하며 신앙생활하는 이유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의 믿음의 전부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는 믿음에 대한 또 우리의 신앙에 대한 반쪽만 알고 있는 것일 겁니다. 먼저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전부라면 우리는 예수님을 알지도 듣지도 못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넘어서, 나라는 존재를 넘어서 내 자신, 우리에게 예수를 전해 주었기에 오늘 내가 예수님을 알고 믿게 된 것이죠. 우리가 그것을 깨달았다면 나도 다른 이를 돌보아야 하지 않을까요? 내 주변에 돌아보고 상처나고 아픈 자를 품고 그들을 돕고 위로하고 사랑하고 또 그들의 상황을 정말 내 상황처럼 여겨서 하나님께 간구하는 기도. 그렇게 나를 넘어서 남을 바라보고 또 남을 보살피고 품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생활의 완성의 길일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울 사도도 로마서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자기를 위해 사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하나님을 위해, 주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살아갑니다. 주님의 뜻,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다른 이를 살리고 사랑하는 것. 오늘 내 주변에 도움이 필요하고 또 위로가 필요하고 또 기도가 필요하신 분 혹시 없을까요? 오늘 내 문제들도 많이 있을 테지만 그 문제들은 주님께서 아시고 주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시고요. 오늘 내가 기도해 줄 사람, 또 보살펴 줄 사람, 위로해 줄 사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줄 사람은 없는가 한번 주변에 돌아보며 온전한 믿음으로 온전한 신앙을 가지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라는 찬양 우리 함께 할 텐데요. 우리가 함께 한 마음으로 또 내 기도뿐만 아니라 다른 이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오늘 우리가 되게 해달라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 주 앞에 나와 무릎 꿇고 긍휼 베푸시는 주 하늘을 향해 두 손 들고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하늘 문이 열리고 은혜의 빗줄기 이 땅 가득 내리도록 마침내 주 오셔서 은혜의 빗줄기 우리 위에 부으시도록. 언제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결단합니다. 나를 위해서, 내 문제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의 다른 이들을 돌보고 또 그들을 함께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 문제 주님께서 이미 가장 좋은 길로 예비해 두셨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하게 하여 주시고 내 주변을 살피며 내 주변의 모든 이들을 품고 돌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